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내년부터 주민이 직접 지방의회 조례안을 제출할 수 있고 청구권자 연령도 19세에서 18세 이상으로 조정되며 주민이 청구한 조례안은 1년 이내 심의 의결을 의무화하면서 실효성도 높아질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송도국제도시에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등 외국인 투자기업에 근무하는 국내 직원들에게 아파트 특별 공급이 이뤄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으며 이들이 분양받은 아파트는 1, 2년 만에 수억 원의 시세 차익을 누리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제3연륙교를 관광 자원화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이 검토된다고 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인천 지역 국가산업단지의 고용인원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이 제3연륙교 교량 부분 시공을 담당하게 될 한화건설 컨소시엄 등과 체험관광시설 도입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인천경제청은 시공 컨소시엄과 도입을 논의 중인 시설 중 가장 대표적인 건 집와이어이며 집와이어 2개를 설치해 이용객들이 즐길 수 있도록 하겠다는 구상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 경제청은 제3연륙교에 야간 경관 요소를 적용하고 그늘 쉼터와 전망 테라스 등을 조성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으며 오는 11월로 예정된 시공 컨소시엄들과 보완 설계 과정에서 체험 관광시설 도입 여부를 확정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최근 한국산업단지공단의 전국 국가산업단지별 입주업체 수 및 고용 현황 자료에 따르면 5월 기준 인천 지역 3개 국가산업단지의 입주업체는 모두 9,646개라고 보도했는데요. 지난해 6,970개보다 입주업체가 증가한 반면 고용인원은 10만 3,086명으로 1,901명이 감소했으며 이들 국가산업단지는 최근 몇 년 동안 입주업체가 늘고 있는 것에 반해 고용인원은 점차 줄어드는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남동산업단지의 한 입주업체 관계자는 인천 지역 3개 국가산업단지는 조성 시기가 오래돼 시설 노후가 심각하고 영세 사업장이 대부분을 차지해 인력 수급이 쉽지 않다며 최근 코로나19로 인해 업체 자체적으로 인원을 감축하고 있는 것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